재산 분배를 두고 두 아들이 싸우는데 너무 힘드네요. 재산 다 기부할 거다. 내가 터뜨린 한마디에 아이들이 모두 얼어붙었습니다. 큰아들 부부, 작은아들 부부가 서로 노려보며 목소리를 높였죠.
형이 뭘 했는데 재산을 나눠 달라는 거예요?
네가 한 건 어머니 돈으로 살림 유지한 것뿐이잖아.
며칠 전 재산 문제를 정리하려고 아이들을 불렀습니다. 내가 가진 재산 공평하게 나눌 생각이다. 그 말에 큰 며느리가 나섰습니다.
어머니, 큰아들이 첫째고 생활비도 많이 드니까 더 가져야죠.
작은 며느리는 참지 못하고 반박했습니다.
형님네는 도시에서 잘 살잖아요. 우리는 어머니 곁에서 돌봤잖아요.
네가 희생했다면 내가 준 돈은 공짜였냐?
형은 그저 돈만 보냈잖아. 정작 어머니 곁엔 없었으면서.
내 참다 못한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. 그만해. 다 필요 없어. 내가 너희들 싸우라고 재산을 모은 줄 알아? 다 기부할 거야. 며칠 뒤 아이들이 내 방에 찾아와 무릎을 꿇었습니다.
어머니, 정말 죄송해요. 우리가 어리석었어요.
며느리들도 서로 손을 잡으며 사과했죠.
이제 재산보다는 어머니 건강과 행복이 먼저입니다.
가족이 다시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. 제